나는 진정한 한국인인가? 그대는 한국 문화의 혼을 지니고 있는가? 오늘 자신을 되돌아보자. 안타깝게도 우리 모두는 역사 문화의 근원을 송두리째 잃어버렸다. 저 중앙아시아 대륙에서 처음 열린 나라 환국에서 출발해 배달 단군조선을 거쳐 오늘의 대한민국까지 동방 구천년 역사문화의 원주인인 한민족의 현실은 지금 어떠한가? 나라는 분단되어 핵전쟁의 위기로 치닫는다. 사회적 혼란과 갈등을 수습해야 할 정치 리더십은 실종되고 민생은 도탄에 빠져 아우성이다. 질곡의 삶, 우리의 고뇌는 깊어만 간다. 지금 동북아는 역사전쟁 중이다. 한국, 일본, 중국. 동북아 삼국은 문화주권 쟁탈전, 즉 역사전쟁에 거세게 휘말려들고 있다. 수천 년에 걸쳐 중국과 일본은 동북아 역사, 특히 한민족의 뿌리 역사를 송두리째 지워버리고 근세 역사까지도 온통 중화사관, 식민사관으로 무참히 날조 왜곡해 놓았다. 이로 인해 세계인은 물론 한국인조차도 웅대한 이 뿌리 역사를 까맣게 모른다. 황금시대를 열었던 소중한 원형문화도, 대자연과 하나 되어 살았던 위대한 신교의 영성문화도 다 잊혀졌다. 오늘의 한민족은 오히려 자신의 뿌리 역사를 신화로 치부하며 원형문화와 진정한 역사 정신을 찾으려 하지 않는다. 이런 한민족을 향해, 나아가 인류를 향해 삼신 상제님께서는 한반도 조선의 한 구도자 수운 최제우를 통해 시천주와 다시개벽 소식을 선언케 하시고 인류의 원형문화, 곧 신교문화를 되찾으라 일깨우신 것이다. 이 놀라운 소식, 한민족에 주어진 이 위대한 사명은 동학운동을 통해 급속히 퍼져나갔지만 조선 조정과 일본은 삼백만 동학 구도자를 탄압하여 수십만의 동학군을 무참히 살해하였다. 그러나 그 불씨는 꺼지지 않아 이곳 옛 백제 땅 호남에서 동학과 참동학, 증산도로 활활 되살아났다.
전 세계 육만여 개 가운데 절반이 되는 거대한 고인돌 군이 고대사의 신비를 간직하고 미륵신앙의 불꽃이 시대를 관통하며 지금도 살아있는 곳. 일찍이 백제가 남부여라 칭한 것도 이 땅이 저 삼성조와 북부여 한민족의 국통을 계승한 까닭이다. 환국, 배달, 단군조선의 역사정신과 천일, 즉 하늘의 도를 지향하던 신교문화가 고스란히 이식된 마한의 땅. 외세로부터 벗어나려는 독립운동과 압제를 떨치려는 민주화 투쟁이 더없이 뜨거웠던 성지. 광주는 언제나 그 중심에 있었다. 호남은 근대사의 출발점이자 한민족의 새로운 역사와 문화의 빛을 열어젖힌 동학혁명의 발원지로 명실공히 개벽의 땅이다. 미완의 동학혁명. 그러나 한 세대를 넘어 참동학이 불같이 일어나 잃어버린 한민족과 인류의 역사정신, 번영문화를 되찾고 새 역사, 새 문명 건설의 꿈을 실현해가고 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진면목을 찾아가는 대장정을 시작한다.